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긍정확언 육백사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러닝을 이제 했는데, 이게 아침에 그냥 딱 나오는 순간부터 해가 이렇게 점점 뜨더니 지금 또 보기보단 덜하고 많이 밝아졌는데, 아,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어, 한번 같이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게 지금 해가 이렇게 떠오르고 있어요. 이렇게 위에 구름이랑 떠오르고 있는데, 뭐랄까, 제가 와, 이런 빛깔은 진짜 태어나서 본 적이 없다. 와, 너무 너무 아름답다. 그리고 여기 밑에 물이랑 이렇게 나무 사이로 저렇게 이렇게 해가 이렇게 있는 게 지금 또 많이 밝아졌는데 해가 많이 떠올랐어요 이제. 근데 해가 딱 안 떠오를 때부터 해서 아, 너무너무 아름답다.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지금 이 떠오르는 이 해, 해가 딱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하는 거잖아요. 딱 지금만, 지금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지금 그걸 받고, 아, 그래서 너무 행운이다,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또 얘기하다가 보니까 또 드는 생각이, 아, 이게 우리가 어, 지금 순간이, 그러니까 해가 이제 계속 뜨잖아요. 오늘은 이제 이 장면을 다시는 못 볼 거잖아요. 이제 저기 많이 떴는데 아까 지나가, 아까 해가 요렇게 요렇게 떠오를 때, 어, 여기에서 해가 이렇게 떠오를 때 이 순간은 이제 오늘은 지나갔잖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해가 여기에 있고 이게 또 계속 이제 떠오를 거잖아. 하늘 위로 이렇게 떠서 하루가 이제 지나갈 건데, 어쨌든 이 순간이 어, 지금이기 때문에 너무 소중한 시간이다. 너무 소중하다, 예쁘다, 아름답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도 지금이니까 더 소중한 거고, 또, 또 지금 이거 말하는 순간에 또 지나갔어. 지금이 계속 올라가네. 어, 지금도 우리 인생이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젊은 시기고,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아름다운 시기고, 지금 이 순간이 어, 가장 저 해처럼 찬란한 어, 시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왜 이거를 오늘 보여주고 싶었어요. 해가 이렇게 뜨는 거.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긍정하고 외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사랑의 신영재. 이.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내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 삼. 나는 부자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됐다. 사. 나는 서로의 삶을 빛나게 해주고 함께 성장하는 배우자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오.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육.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칠. 나는 유머 있는 사람이다. 오늘도 빵 터지는 유머와 대립을 날렸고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다. 팔. 음, 이렇게 어, 해가 떠오르는 이 순간이 지금 탁 찬란하고 이거를 지금 내가 또 남기고 싶다는 또 생각도 들고, 지금 이 순간이 어, 우리 순간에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순간이라는 걸 알고 음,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또 충실하게 보냈더니 정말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됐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나갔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억새. 억새가 있네요. 억새는 구월에 꽃이 줄기 끝에 달리며 노란빛의 작은 이삭이 촘촘히 달린대요. 음. 줄 모양 잎은 가장자리가 까칠까칠하다 라고 합니다. 저기 누가 쓰레기를 버렸네요. 자, 오늘 작은 선행 하나 하고 내가 간다. 이 커피타운 이거 오늘 제가 이거 쓰레기 버려주고 또 착한 마음으로 또 선행 하나 또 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